안녕하세요. 제주 빌라델비아 교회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11조의 불편한 진실 시리즈 5번째로 마귀가 변개한 11조라고 하는 제목을 가지고 또 여러분들하고 잠깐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까지 진짜 귀가 닳도록 들어왔던 얘기, 그죠? 생업활동을 통해서 얻은 수입은 하나님께서 주신 거니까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에 대한 믿음, 그 하나님을 인정한다고 하는 의미에서 반드시 10분의 1을 구분을 해서 하나님께 드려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뭐 하나님의 저주가 임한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하나님을 믿는 게 아니다. 하나님을 믿는 신실한 신앙인이 아니다. 뭐 이런 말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그렇게 내가 신실하게 나의 생업활동을 통해서 내가 얻은 수입의 10분의 1을 하나님께 드리면 하나님께서 그거 기뻐 받으시고 30배, 60배, 90배, 100배 내가 드린 것 그 이상으로 채워주시는 그런 11조의 축복을 누릴 수 있으니 반드시 생업활동을 통해 얻은 수입의 10분의 1은 하나님께 드려라. 그거 하지 않으면 하나님 거 도둑질하는 거다 라고 여러분들이 이제까지 이야기를 많이 들어왔단 말이에요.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입이 닳도록 저 역시도 말씀드리고 싶지만 성경 어디에도 생업활동으로 얻은 소득의 10분의 1은 하나님의 것이니 반드시 하나님께 드려야 한다라는 기록은 없어요. 더욱이 100번 1000번 양보해서 그것이 구약의 율법이었다 라고 그렇게 인정을 한다고 할지라도 구약의 율법은 신약시대를 살아가는 재림하신 성령 그리스도 예수와 더불어서 그의 성전으로서 왕같은 제사장으로서 천년왕국을 살아가고 있는 여러분이나 저 같은 영적 이스라엘, 곧 이방인들, 생물학적으로는 유대인이 아닌 이방인들하고는 전혀 상관없는 거란 말이에요. 구약의 율법은 말 그대로 그 구약 당시 생물학적 유대인들, 그 구약시대 이스라엘 백성들한테만 그것도 잠깐 그림자로서 모형으로서 주어진 것이었단 말이에요. 그거 진짜 행위로서 행하라고 하나님께서 주신 게 아니라 그것을 통해서 뭔가를 설명하기 위해서, 뭔가를 깨닫도록 하기 위해서. 그것이 무엇이냐? 바로 진짜 십일조, 하나님께서 진리의 말씀으로 낳은 열매, 첫 열매, 처음 것, 하나님의 것, 장자, 그 온전한 십일조 그리스도 예수, 혹은 그 진리의 말씀으로 낳는, 위로부터 낳는 여러분이나 저 성도를 설명하기 위해서 잠시 잠깐 모형 혹은 그림자로 주어졌던 것이고, 그리고 100번 1000번 말씀드리지만 구약의 율법과 우리 이방인들하고는 아무런 상관이 없어요. 구약의 율법은 그게 11조든 뭐 11조 할아버지가 됐든 뭐든 무슨 조항이든지 간에 절기, 그 다음에 제사, 율법, 이거 다 모형과 그리스도 예수를 설명하기 위한 모형과 그림자로 몽학선생으로서 잠깐 주어진 것이고, 그리고 생물학적인 유대인들한테만 주어진 것이란 말이에요. 응? 이해되세요? 이게 무슨 얘기인지? 응? 그리스도 예수를 모형으로 하는 그림자였어요. 한마디로 얘기하면. 그런데 이제 그 모형이 필요 없게 됐잖아요. 왜 그 모형이 필요 없게 됐어요? 진짜가 오셨으니까. 진짜가 누군데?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예수께서 진짜 오셨잖아요. 그러니까 너네들이 앞으로 살게 될 집 아파트는 이거다? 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 그 아파트가 완성되기 전까지 그 아파트 입주할 사람들한테 보여지는 게 뭐예요? 모델하우스잖아요. 그죠? 그 모델하우스를 보고, 아, 내가 앞으로 이런 아파트에 살게 되겠구나. 내가 살 아파트, 내가 살 집은 이런 거구나. 라고 그 모델하우스를 통해서 진짜를 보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 아파트가 다 완공이 됐어요. 그래서 이사를 들어갔어. 이사를 들어가기만 하면 돼. 그런데 굳이 계속해서 모델하우스를 가서 모델하우스에 찾아가서 모델하우스를 보면서 우리가 살 아파트가 어떤 거지? 라고 할 필요가 있어요? 아니. 그래서는 돼요? 안 돼요? 안 되잖아요. 아니, 진짜 아파트가 지어졌는데 왜 굳이 그래야 되냐 말이에요. 말도 안 되는 얘기잖아요, 이거는. 응? 그리스도 예수께서 오셨어요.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들 단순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11조를 포함한 구약의 율법이 여전히 존재하고 있고 그 율법을 행위로서 행해야 된다라고 여러분들이 주장한다고 하면 그게 어떤 의미인지 아세요? 어떤 의미인지는 알고 그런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거예요. 더욱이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그리스도 예수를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왜냐? 여러분들은 여전히 오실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는 거기 때문에. 구약의 의미가 그거잖아요. 구약의 율법에 매여 있다고 하는 것의 의미가 죄에 매여 있는 것이고, 아직도 죄의 종노릇 하고 있는 것이고, 아직도 오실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지금 저 중동의 이스라엘이 지금 그러고 있잖아요. 쟤네들은 신약 안 믿잖아요. 쟤네들 성경에는 구약밖에 없어요. 걔네들은 여전히 구약 붙들고 있단 말이에요. 아직도 예수를 메시아로 인정하지 않아요. 예수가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들은 여전히 또 다른 메시아를 지금 기다리고 있단 말이에요. 그게 무슨 얘기예요? 저 지금 율법에, 구약의 율법에 갇혀있는, 그 죄의 종노릇 하고 있는 저 중동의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그리스도 예수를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그리스도 예수의 그 십자가의 보혈의 희생을 인정하지 않고 믿지 않고 부정하고 조롱하는 거란 말이에요. 응? 아직도 11조를 해야 된다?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그 11조를 해야 된다고 가르치는 그자가 자기가 제사장이라는 얘기거든요. 왜냐? 그 11조는 구약에서만 존재했던 거기 때문에 제사장이 있을 때, 물론 그것 역시도 유대교에서만, 유태인들한테만 해당되는 거이긴 하지만 어찌됐건. 그런데 만약에 여전히 11조를 해야 된다 라고 어떤 목사가 주장을 해요. 그러면 자기 자신이 제사장이라는 얘기야. 그러면 히브리서 기자가 증언하듯이 만약에 사람 제사장이 여전히 존재하고 있다고 하면 예수는 아직 온 거 아니란 말이에요. 그럼 그것도 마찬가지예요. 11조를 가르치고 행하는 자들은 입으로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입으로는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다고 하지만 실상은 그리스도 예수를 믿지 않는 것이고 그리스도 예수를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자기가 제사장이라는 얘기잖아요. 한마디로 얘기하면. 대제사장 그리스도 예수께서 이미 오셨는데, 그리고 그 예수님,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너희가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했는데 그 모든 그리스도 예수의 십자가의 희생을 통해서 이룬 완성한 복음, 구원을 모두 다 그냥 인정하지 않고 부정하고 조롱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게 무슨 얘기냐면 자기가 제사장이라서 11조를 나는 받아야겠다, 너네들 11조 해야 된다 라고 주장을 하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일요일마다 모여서, 그리고 일요일마다 모이면 안 되지 그러면. 그죠? 구약의 주일은 지금의 우리가 그 이야기하는 그 신약시대의 주일, 일요일이잖아요. 그죠? 그런데 그 구약에서는 그 일요일이 지금의 요일로 따지자고 하면 언제였냐면 금요일이었단 말이에요. 금요일. 응? 금요일이었나? 토요일이었나? 아무튼 그죠? 일요일이 아니에요. 그러면 금요일이 됐든 토요일이 됐든 그때 예배를 드려야 되는 거고, 그리고 그때 무슨 예배를 드려야 되냐면 양 잡고 소 잡고 염소 잡아야 돼요. 그래서 피해 제사 드려야 된단 말이에요. 왜냐? 여전히 율법을 따르고 있는 거잖아 지금. 자기가 제사장이라며. 11조도 율법이니까 따라야 된다며. 율법은 율법이고 예수님을 믿는 거는 믿는 거다? 그런 얘기 없어요. 그 말도 안 되는 얘기예요. 그거 말로 진짜 마귀가 말장난하는 거란 말이에요. 여러분이나 저는 유대인이 아니에요. 그리고 여러분이나 저는 지금 신약시대에 하나님을 지금 믿고 있단 말이에요. 그 구약의 율법에 매여서 죄 종노릇 하고 있었던 그것을 예수께서 단번에 십자가에, 문설주 십자가에 매달리셔서 십자가 문설주에 여러분이나 저를 대표하는 온전한 십일조 제물로 드려짐으로써 그 구약 율법의 죄의 그 저주, 그것을 완전히 돌 위에 돌 하나 남기지 않고 무너뜨렸단 말이에요. 그게 율법의 완성이라고 하는 의미예요. 그 율법을 통해서 그리스도 예수를 설명하기 위해 구약의 율법이 주어졌다고 했으니까 예수가 와서 십자가에 못 박혔고, 그리고 그 예수가 죽었다가 3일 만에 부활을 했고, 그 예수를 믿으면 당연히 율법을 완성, 율법에 그게 행함이 되는 거고 율법의 이름이란 말이에요. 그 의미가. 근데 문자 그대로 우리하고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이방인들하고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구약의 율법을 여전히, 그것도 어느 특정한 규정만 딱 11조만 가져다가 그리고 또 11조뿐만 아니라 꼭 절기만 가지고 오죠. 그죠? 무슨 뭐 맥추감사절이네. 그리고 아예 성경에도, 구약의 성경에도 없는 절기, 무슨 뭐 추수감사절, 성탄절, 무슨 뭐 송년감사예배, 이런 것들을 만들어서 하나님을 섬긴다고 섬기는데 사실은 뭐예요? 그게 목적이 뭐예요? 솔직하자니까요? 결국은 돈이잖아요. 돈. 돈. 믿음이 아니라. 전혀 성경은 알려고도 하지 않고 성경을 완전히 싸그라니 다 무시하고 마귀가 만든 그 율법, 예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돌 위에 돌 하나 남지 않고 무너뜨린 그 율법의 성전, 십자가에 매달리심으로 이룬 그 율법의 완성을 이 마귀라고 하는 놈이 다시 지금 세운 거예요. 그 대표적인 게 11조예요. 이방인하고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율법. 구약에서만 유효했던 율법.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 유대인들한테만 유효했던 그 율법 11조가 포함이 된다고 할지라도, 그렇기 때문에 11조, 소득의 11조를 하면 안 된단 말이에요. 그게 단순하게 어떤 사람들은 그러죠. 에이, 당신 하기 싫으니까 그렇게 얘기하는 거 아니야. 웃기는 소리 하지 마세요. 그게 말이에요, 막걸리예요. 신앙하고는 아무런 상관이 없고, 우리하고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것을 해야 한다고 가르치고 강요하면서 뭐 하기 싫으니까 안 하려고 하는 거 아니야? 그런 소리 하는 거 아니야? 이게 무슨 말이냔 말이에요. 다 마귀한테 미혹된 거예요. 마귀를 지금 섬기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마귀한테 절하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마귀가 성경을 변개해서 만든 마귀의 율법, 마귀의 복음, 그것을 지금 한국 교회가 따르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그럼 목적이 뭐겠어요? 마귀가 뭐라고 했어요? 나에게 절하고 나에게 고개 숙이고 나를 숭배하는 자들에게는 내가 온 천하만국을 주겠다. 그러면 다시 정리하자면 구약의 율법, 우리 이방인들하고 아무런 상관이 없어. 그건 유대인들한테만 해당되는 거야. 그리고 100번 1000번 양보해서 구약의 율법이 있었다고 할지라도 그것은 진짜이신 그리스도 예수를 설명하기 위한 모형이었단 말이에요. 11조를 포함을 해서. 근데 진짜가 왔지. 그럼 진짜가 왔으면 그 모형을 바라보면 돼야 안 돼? 안 되지 당연히. 진짜가 왔는데 그걸 바라보고 있으면 진짜를 인정하는 거예요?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인정하지 않는 거지. 응?
마귀가 만든, 마귀가 변개한 율법에 한국교회가 완전히 지금 먹힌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오직 목적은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것, 썩을 양식을 얻기 위해서 온천하 만국은 마귀가 준다는 것을 그들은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귀를 지금 섬기는 거고, 마귀한테 절하고 있는 거고, 마귀한테 십일조 갖다 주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성경에도 없는 마귀가 만든 그 율법, 규례, 계명, 마귀가 만든 복음을 쫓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서 십일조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마귀한테. 왜? 썩을 양식 더 많이 얻기 위해서. 만국천하를 그렇게 하면 마귀가 준다고 하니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마귀한테 성경에도 없는, 우리하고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하나님께서 말씀한 적도 없는 그러한 회개망측한 소득의 십일조라고 하는 율법, 마귀가 만든 그 율법을 따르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더 이상 몽학선생은 필요치 않아요. 정리할게요. 더 이상 몽학선생은 필요치 않아요. 구약시대 일시적으로 유대인에게만 주어졌던 십일조, 그것을 자신들과는 아무런 상관도 없는 이방인들이 따르겠다? 성경에도 없는 율법을 만들어 하나님의 명령이라며 행한다? 이것은 그리스도의 십자가 희생을 부정하고 조롱하고 멸시하는 악행이란 말이에요. 이는 마귀가 성경을 변개해서 사람들 마음에 탐심을 굳건히 심고 하나님이 아닌 맘몬, 곧 마귀 자신에게 머리 숙이고 마귀를 섬기게 하려는 마귀의 계략이란 말이에요. 이제 더 이상 십일조를 가르쳐서도 행해서도 안 돼요. 성경 어디에도 이방인들은 생업활동으로 얻은 소득의 10분의 1을 하나님께 드려야 한다라고 하는 기록은 없어요. 마귀가 변개한 십일조를 가르치고 행하면 그 결국은 하나님의 처절한 심판이란 말이에요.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목사님들, 제발 부탁드립니다. 이제 멈추십시오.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